반갑습니다. 부동산 꼭봐용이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공인중개사 부동산학개론을 강의하고 있는 임춘근이라고 합니다. 자, 저는 이번에 합격의 지름길이라는 제목을 달고 최신 기출 200제를 통해 갖고 우리가 이번 33회의 공인중개사 시험을 가장 적게 공부하고도 합격할 수 있는 지름길을 한번 열어보자 합니다. 그래서 아예 기존 것을 무시를 하고 지금 1강부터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200제에서는 최근 5년 동안에 말하자면 28회부터 32회까지의 기출문제를 정리를 하면서 33회에 말하자면 부동산학개론 문제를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얼마든지 적게 공부하고도 합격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한번 여기 200문제를 풀고 관련된 체크포인트를 점검을 하면은 쉽게 할 수 있다는 걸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고, 자꾸 소리내고 정리된 체크포인트를 눈으로만 보지 말고 소리내서 읽어가면서 용어를 익숙하게 하면은요, 의외로 답은 쉽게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앞으로 기출 200제는요, 8파트로 나누어서 200문제를 정리를 할 건데, 그 8파트를 이번에 투자 파트부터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투자, 그 다음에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평가, 그 다음에 활동 이렇게 하고, 다시 처음에 와서 총론, 수요공급, 시장, 정책 이런 순서로 문제를 정리를 해가지고 차근차근하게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투자 파트는요, 전체가 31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러면은 대략 한 6문항이 출제가 되고, 수험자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용어가 너무 생소합니다. 낯설어요. 그래서 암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극복하는 방법은 소리내갖고 자꾸 발음을 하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 그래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용어를 정리할 때 용어를 소리내서 따라하고 반복하고 익숙하게 만드는 작업을 해야 이 투자 파트의 고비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체크포인트와 정리를 해봅시다.
79번입니다. 200제를 우리가 이제 쭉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투자 파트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79번부터가 문제가 되겠어요. 수익형 부동산의 간접 투자에서 자기자본 수익률을 상승시키는 전략으로 틀린 거 됐어요. 그러니까 나의 수익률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극히 상식적으로 보시고 중간에 약간 이제 용어가 생소한 것만 점검을 하시면 되죠. 자, 1번에 임대 관리를 통한 공실률이 최소화된다. 이거 맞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공실이 적어지면 나의 수익이 많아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1번은 맞는 거. 자, 2번 자본이득. 자본이득 그러면 매매차익 이런 뜻이에요. 앞으로 자본이득 그럼 뭐라고 하자? 매매차익 그럽니다. 그래서 물건 가격이 올라가면 그 물건을 통해서 나의 수익이 극대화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2번도 맞는 지문. 3번 세금이 감면되는 도관체를 활용한 절세효과 도모. 엄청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요. 여기서 도관체라는 것은 우리가 배관을 말하고요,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내가 부동산에 관련된 돈들을 이런 통로에 해당되는 도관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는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통로에다가 해당되는 어떤 기구에다가 돈을 맡겨놓는 거예요. 그러면 도관체에 해당되는 기구는요, 절세 효과가 있어요. 그 자체로 세금을 부과하지 않아요. 그래갖고 이걸 통해서 세금을 줄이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3번은 맞는 거다 이렇게 기억하고, 말하자면 세금을 맡아갖고 도관체는 세금 부과가 없기 때문에 절세 효과가 있다 이런 정도 용어 정리를 합니다. 3번은 조금 어려운 말이었어요. 4번 효율적인 시설 관리를 통해서 운영 경비를 절감한다. 이건 이해하겠죠? 경비를 줄이면은 나의 수익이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5번 저당 수익률이 총자본 수익률보다 클 때. 자, 여기서 저당 수익률은요, 개론에서 저당이라는 단어는요 반드시 앞으로 대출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다시요. 저당은 뭐라고 하자? 대출이에요. 우리가 대출을 받으면 이자를 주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낸 이자는 받은 은행 쪽에서는 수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당 수익률이라는 게 대출 이자율이에요. 근데 대출 이자율이 총자본 수익률은요, 부동산에 투자해서 번 돈이에요.
그러면 자, 대출 이자가 부동산에 번 돈보다 많다 이 말이에요. 바꾸면은요, 부동산에서 이자보다 못 벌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손해보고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런데 부채비율이 높였다. 부채비율을 높였다는 말은 대출을 많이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나의 수익률이 떨어지죠. 내가 손해보고 있는 상태에서 대출이 많아지면 자기 몫은 더 떨어지죠. 그래서 5번이 틀린 지문이 됐습니다. 해서 79번의 정답은 5번인데 바로 이걸 통해서 부동산 투자의 수익에 관련된 용어 한 번 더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자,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그 수익은요, 말이 좀 많아요. 그래서 8개 말이 있어요. 소득이득. 앞으로 소득이득 이런 말은 월세로 돈 버는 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자본이득 그러면 매매차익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두 개를 합친 게 뭐라고 한다? 총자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월세로 번 돈과 매매차익을 합친 게 총자본이다. 총자본 수익률을 종합수익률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합쳤다고 해서. 그런데 그 총자본이 중에서 내 몫을 지분 수익률 그럽니다. 은행돈을 저당 수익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이득과 자본이득을 합쳐서 총자본, 그 다음에 내 돈과 은행돈을 합쳐서 총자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물건에 번 돈을 내가 예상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기대라고 해요. 그 다음에 결과다 그러면 실현이라고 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최소한의 것 그럼 요구라고 해요. 이 세 개. 다시요. 월세 그럼 뭐라고 하자? 소득이득. 그 다음에 매매차익 그러면 자본이득. 자꾸 반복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내 돈의 수익률을 지분 수익률, 은행 돈을 저당 수익률, 합친 것을 총자본. 그 중에 예상한다 그러면 기대, 그 다음에 결과다 그러면 실현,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최소한 그럼 뭐라고 한다? 요구. 이 요구 어려운 단어인데 한 번 더 체크포인트로 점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의 수익이 8개가 있다. 일단 용어 정리하시고요. 그런데 부동산에 투자할 때 빌려서 투자를 한다 해갖고 자기 몫을 높인다 할 때 지렛대 효과 이런 말을 하죠. 그런데 지렛대는 3개가 있어요. 정이 있고 부가 있고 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정이라는 건 내가 빌려서 투자했는데 내가 이익이 되는 거죠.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부라는 건 내가 빌려서 투자했는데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이라는 것은 본전한 거예요. 중립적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익과 손해 기준은 뭐냐? 저당 수익률이에요. 저당 수익률. 항상 저당 수익률은 은행 이자다 이렇게 대출 이자입니다. 이 대출 이자예요.
말하자면 예금이자가 아니에요. 예금이자는 나중에 무위험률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대출이자인데 빌려서 가지고 했기 때문에 저당은 대출이자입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가 총이에요. 가운데가 총. 총은 뭡니까? 물건이 번 돈이죠. 그리고 한쪽이 지분이죠. 그래가지고 이 저당을 중심으로 해갖고 나머지가 크다 그러면 정이에요. 나머지가 작다 그러면 부가 되고 같다 그러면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은행 이자를 중심으로 판단하자는 거. 은행 이자보다 더 벌었다 정, 못 벌었다 부, 같다 그러면 0인 거. 자, 그럴 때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부채 비율이 크다. 이 말은 대출이 많았다는 거예요. 내가 정일 때는요. 내가 돈 벌고 있어요. 그러면 빌리면 빌릴수록 자기 몫이 커지죠. 그래서 정의 지렛대일 때는 지분 수익률이 올라가요. 그런데 부의 지렛대일 때 아까 내가 지금 손해보고 있어요. 빌리면 빌릴수록 자기 몫은 떨어지는 거죠. 예, 그 0일 때는 같다 이 말이죠. 변화가 없어요. 해서 우리 지렛대 효과, 그 다음에 용어에 해당되는 기대 그러면 예상, 결과 그러면 실현, 저당 수익률 그러면 대출이자, 그 다음에 소득이득과 자본을 합쳐서 뭐라고 한다? 총자본. 총자본 그러면 물건에서 번 돈, 같은 말로 종합수익률 한다는 거. 소리내서 반복을 해보는 겁니다. 80번입니다. 부동산 투자 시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 경우. 이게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았다는 건 전부 자기 돈으로 투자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타인 자본을 50% 활용한 경우, 이게 반절 빌렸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 1년간의 자기 자본 수익률은, 우리가 이 투자에서 수익 쪽에서는요, 이 지분 수익률, 자기 자본 수익률을 지분 수익률, 물건에서 예상되는 수익률을 기대 수익률인데 이 두 개가 나오는데 거의 계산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80번 문제는 대단히 중요하니까 거의 암기 수준으로 반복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부동산에서 번다는 것은 두 가지로 번 거예요. 하나는 월세, 하나는 매매 차익인데 두 개를 합친 것이 물건에서 번다는 거. 자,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금액을 좀 익숙하게 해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보통 1억 그러면은요, 1억은 동그라미가 8개예요. 8개인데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앞에가 100이 나와요. 100. 그 다음에 10억은요, 동그라미가 9개입니다. 9개. 그리고 앞에가 1000이 나와요. 이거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앞에가 100이 나오면은요, 이 100에 해당되는 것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1억의 1%가 100만 원이에요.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1억의 1%가 100만 원. 1억에 곱하기 1%가 100만 원이라는 거. 100만 원이요. 그 다음에 10억의 1%가 1000만 원이에요. 이걸 좀 알아야 나중에 돈 계산할 때 빨라져요. 다시 1억의 1%가 얼마다고요? 100만 원. 10억의 1%가 1000만 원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냐? 제가 여기 문제에서 10억을 투자를 했대요. 그런데 3천만 원 벌었다. 그러면 이게 3%라는 걸 빨리 알자는 거예요. 그래야 익숙해야 계산 문제가 편해집니다. 다시요. 여기 10억에서 3천만 원은 3% 벌었다는 것. 예. 그런데 부동산에서 번다는 것은 이게 월세가 있고 매매 차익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매매 차익은요, 가격 상승률 이런 말로 나와요. 매매 차익은 뭐라고 나온다? 가격 상승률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이럴 때 두 개를 합친 거죠. 아까 3천만 원에 몇 프로 하고 3% 하고 여기 2% 합친 것이 5%다. 그러니까 내가 전부 10억을 내 돈으로 했을 때는 내가 번 돈은 5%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타인 자본을 활용하지 않는 경우는 5%인데 만약에 이제 반절을 했을 경우에 나는 얼마를 벌었느냐 이거 해야 되겠는데 이걸 계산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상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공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공식은 체크포인트에서 보고요. 상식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상식은요, 우리가 저기 10억에 5% 벌었잖아요. 그러면 5천을 번 거예요. 5천. 아까 1%가 1000이니까 5천인데 우리가 이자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자가 우리가 50% 빌렸으니까 5억에 대해서 빌린 거예요. 5억에 4%로 이자 줬대. 여기 4%라고요. 그러면 2천이 이자입니다. 2천이. 그러면 내가 번 돈이 3천을 벌었어요. 그런데 3천은요, 내가 10억 갖고 벌었어요? 5억 갖고 벌었어요? 5억입니다. 나누기 5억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6%가 나와요. 0.06이 나와요. 그래서 상식으로 하는 방법은 번 돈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이자를 주고 나머지를 지분으로 나눈다 이렇게 하면서 상식적으로 한번 판단하는 것이 상식 계산이에요. 답은 3번인데 공식 계산은 체크포인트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체크포인트의 지분 수익률입니다. 내가 번 돈이에요. 그때에 아까 상식과 그 다음에 뭐가 있다? 공식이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부동산에서 번다는 것은 월세와 매매 차익이다. 번 돈 아까 5천만 원, 예, 5천만 원. 그 다음에 이자 2천, 예, 그리고 내 몫이 3천인데 5억으로 나눠서 6%다. 그래서 제가 번이지 이렇게 하자고요. 번 돈 찾고 이자 주고 지분으로 했다. 이걸 상식으로 하는 방법. 우리 보통 이 정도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번이지. 번 돈 찾고 두 번째 이자 주고 지분으로 나눴다. 번이지. 그런데 실제는 이것보다는요, 공식으로 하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응용이 많습니다. 하나 외세요. 제가 총총이보다 이렇게 해요. 총자본 더하기 총자본 빼기 이자 곱하기 부채 비율. 다시요. 공식 총총이부, 공식 총총이부. 자꾸 소리 내갖고 총총이부입니다. 총자본. 총자본이라는 게 뭐예요? 물건에서 번 돈이에요. 근데 그거는 두 가지죠. 월세가 있고 매매차익. 아까 월세 10억에 3천만 원은 3%, 매매차익은 가격 상승률이 해당이 돼요. 2%, 합쳐서 5%로 계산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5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5 빼기 이자 몇 프로? 4%에다가 곱하기 부채 비율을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 부채 비율을 관련된 용어 3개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개론에서는요, 이 지분 비율, 저당 비율, 부채 비율은 무조건 100% 나와요. 이거는 뒤에 또 한번 나오는데, 그런데 개론은요, 율 그러면 앞에 있는 말이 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분 비율 그러면 지분이 위로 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당 비율 그러면 저당이 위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부채 비율 그럼 부채가 위로 가는 거예요. 항상 이런 원리로 이해합니다. 다시요. 지분 비율은 지분이 위로 간다. 저당 비율 그럼 저당이 위로 가는데, 개론의 저당이라는 게 뭐예요? 항상 대출입니다. 부채 비율 그러면 위가 부채다. 자, 그런데 밑에가 지분 비율과 저당 비율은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물건에서 내 돈의 비율이 지분 비율, 그 물건 중에서 은행 돈의 비율이 저당 비율인 거예요. 그 저당 비율을 영어로 LTV 그럽니다. 우리 보통 LTV라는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은행에서 50을 빌렸다 그러면 내 돈이 50인 거예요.
만약에 은행에서 60을 빌렸다 그러면 내 돈이 40인 거예요. 만약에 은행에서 80을 빌렸다 그러면 내 돈이 20인 거죠. 그러면 시험 문제 나올 때 지분 비율과 저당 비율을 합치면 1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중요한 말이죠. 지분 비율, 내 돈의 비율, 저당 비율, 은행 돈의 비율 합치면 1. 1은 전체입니다. 자, 그런데 부채 비율은요, 내 돈과 은행 돈의 문제입니다. 공식이 틀려요. 그러니까 위에가 부채고 밑에가 지분인 거예요. 아까 저당 비율은 위에가 저당이고 밑에가 가격이었잖아요. 그런데 부채 비율은 위에가 부채고 밑에가 지분이에요. 만약에 은행에서 50을 빌렸어요. 그러면 내 돈이 50이죠. 은행 돈이 50이죠. 그래서 부채 비율이 100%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은행에서 60을 빌렸어요. 그러면 내 돈이 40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계산하면 1.5가 나오고 부채 비율은 150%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은행에서 80을 빌리면 내 돈이 얼마입니까? 20이죠. 그러면 4가 돼서 부채 비율이 400%가 됩니다. 이 세 개 숫자 자주 나오는 거니까 기억합니다. 저당 비율과 부채 비율은 다르다는 것. 그래서 LTV가 50일 때는 부채 비율은 100%고 LTV가 60일 때는 부채 비율은 150이고 LTV가 80일 때는 부채 비율은 400이라는 숫자. 예, 꼭 기억하시고 이거는 나중에 또 관련해서 문제가 잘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체크를 하시는 겁니다. 예. 자, 그런 다음에 이걸 계산을 해본다면은 아까 총총예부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그러면 5 더하기 5 빼기 4에다가 여기 타인 자본을 뭐라고 했어요? 50% 빌렸으니까 그러면 내 돈이 50이고 은행 돈 50이니까 부채 비율은 100이 되고 2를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2를 곱합니다. 자, 그런데 항상 개론의 계산 순서는요, 항상 가로를 먼저 하는 것, 두 번째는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한다는 것, 세 번째는 더하기 빼기 한다는 것. 이게 항상 기본적인 순서예요. 항상 뭘 먼저 한다? 가로. 두 번째는 곱하기 나누기, 세 번째는 더하기 빼기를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로를 먼저 하니까 아까 5 빼기 4를 먼저 해야 돼요. 그럼 1이잖아요. 그리고 곱하기, 아까 그 곱하기를 먼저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곱하기는 아까 1을 곱하는 거 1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5 더하기 1을 더하니까 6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총총입으로 하면은 계산이 훨씬 더 수월하고 그 다음에 응용 문제도 많고 암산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것.
지분 수익률 계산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번 돈, 상식으로는 번이지. 번 돈 찾고, 그 다음에 이자 주고, 그 다음에 지분으로 나눈다는 거. 공식으로는 총총이부, 총자본 더하기 총빼기 이자 곱하기 부채 비율. 그런데 부채 비율은요, 지분 비율이 50이면 저당 비율이 50, 50을 빌리면 부채 비율은 100%. 만약에 LTV가 60일 때는 부채 비율이 150. 만약에 LTV가 80일 때는 부채 비율이 400이고, 부채 비율은 위에가 부채고 밑에가 지분이라는 거. 지분 비율은 위에가 지분이고 밑에가 가격이고, 저당 비율은 위에가 저당이고 밑에 가격이라는 것. 해서 이 지분 수익률 꼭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에서 지분 수익률을 높이는 거, 빌려서 지렛대 효과. 그런데 그러면 내가 은행 이자보다 더 벌었다, 은행 이자보다 못 벌었다, 은행 이자만큼 벌었다, 은행 이자 더 벌었다, 그게 정. 근데 은행 이자를 뭐라고 나온다? 저당 수익률. 그 다음에 가운데가 총자본이죠. 그 다음에 한쪽은 지분이죠. 예, 그래서 저총지가 되는 거예요. 저당 수익률, 가운데가 총자본, 또 다른 쪽이 지분이다. 총이 가운데 있다는 것도 체크를 하시고요. 만약에 저당 수익률과 총자본이 같다는 건 0의 지렛대고, 0의 지렛대일 때는요, 내가 돈을 빌리던 안 빌리던, 더 빌리던 적게 빌리던 지분 수익률의 변화가 없다는 거. 같기 때문에 똑같아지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정의 지렛대일 때는 돈을 더 빌리면 내 몫이 커지고, 내가 부의 지렛대 손해보고 있을 때는 돈을 더 빌리면 내 몫이 뭐한다? 줄어든다는 거. 이제 이런 말들을 체크 포인트로 정리를 하시면서 이 물건에서 월세로 번 돈은 소득이득, 매매차익은 자본이득, 합친 것은 총자본, 그 중에 내 돈은 지분, 은행 돈은 저당, 합친 게 총자본, 예상한다, 기대, 결과다, 실현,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최소한의 것, 요구 수익률. 이 요구 수익률은 다음에 체크포인트로 점검을 하겠는데, 이렇게 이 투자 파트를 자꾸 반복을 해갖고 용어를 익숙하게 하시면은요, 쉽고 딱 떨어지는 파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복이 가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번 열공하셔서 이번에 이게 적게 공부하고 합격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